딩 성공.
에반데.
아, 하필이면.
보호부를 써야지. 나는 보호부 쓰면 돼.
나도 보호부가 있었으면 좋겠다.
아, 근데 오늘 좀 렉 좀 심하긴 하다. 나도 멈춰.
버디로 하니까 렉 안 걸리는데?
PC방이라 버디가 안 돼. 랜덤 패턴 조심.
이대 리막 써줌.
오케이. 개꿀.
나만 믿으라고.
아,
속보 소태도 리막 없음.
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어, 이거 이동할 거야.
588, 588.
이동이야, 이동. 이동이야, 이동.
어.
이동이야. 혹시 버그인가? 무적을 꼈는데 방금 캐스팅 폭마력에 나간 것 같았어.
왜?
버그인가 봐.
버글 수도 있죠. 에이, 게임 한두 판 하시나, 게임을.
하긴, 게임이 조만 게임인데 뭘 바라겠어. 또 오면 돼. 절 준비.
<clears throat>
벌꽃 준비.
아! 이거 진짜 먹어?
승우야!
아, 안 죽었어요. 조용히 하세요.
안 죽었으면 됐지. 아, 근데 왜 이렇게 끊기냐?
렉 존나 심한데.
아, 렉, 아니, 렉이 좀 에바야, 이거 진짜 너무 멈추는데? 레이저 조심해. 아, 뭐 렉은 뭐 어쩔 수 없지. 이거 그냥 들어갈 거야, 그냥. 그냥 들어가. 자리 잡을 준비. 들어갔어. 다리. 2패예요.
이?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아씨.
진철은 개꿀.
불러줄게, 시간.
진천은이 아니라 다행이다.
4, 3, 2, 출발.
양양산 좀 붙어. 아니, 양양산, 뭐지, 왜 저러?
소태도 피관리. 기절 준비.
<clears throat>
뱁새야, 아, 뱁새 아니구나. 메카닉 거기 응원 되면 응원 좀 써줘요.
강신.
써? 바로? 바로 쓸게.
아,
근데 이때 쓰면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거리 조절, 거리 조절.
얼꼬 때문에.
어쩌겠어.
아, 나는 상관없어.
정하면서 하면 되지.
아, 나는 보호부 있거든.
아!
자, 야, 소태도, 씨.
그냥 있는 거에 만족을 해야지.
소태도 미쳤어?
소태도 어딨어? 어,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저거, 주시 확인해, 주시 확인해. 튀었을 수도 있어. 안 튀었네. 아, 소태도 진짜. 얌전하게 얼꼬 받아라, 소태도야.
정보, 나도 아까 날라감.
아니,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상관없네. 죽었잖아, 쟤는.
정보, 나는 방어 지금.
방포 찍으면 절대 안 죽지.
천하무적이지.
다음 주부터 저 방포 안 찍습니다.
그러세요.
아니, 안 찍는 건 자유인데, 그러니까 찍는 건 자유인데, 안 찍어서 죽지만 않으면 돼.
아, 안 죽을 자신 있을 것 같아. 어, 이게 지금 한 2주 정도 내가 봤는데 안 찍어도 돼.
아, 찍는 건 본인 자유. 이거 하간씩 쓸게, 그냥. 어차피 들어가니까.
아, 딱 좋아.
어차피 찍는 건 자유인데, 안 찍어서 죽지만 않으면 돼.
아?
안 찍어서 죽지만 않으면 돼. 들어갔어. 자리. 3패예요. 레카님 그냥 네 발 바로 쓰시면 돼요. 되면. 자리 잡으시고.
아, 콩쿨이 3초가 아깝다.
근데 정갈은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맞출래야 맞출 수가 없어서. 그거 마름 앞에서 기다려.
방금 후방으로 안 들어가고 파고들기로 봤는데 잘 봤음?
아니, 나 꺼내픈데.
아,
그럴 수도 있지.
아,
이동.
여기 빌라리앙이.
거기서 주고 오면 돼. 주고.
오케이, 이동.
중앙으로. 기절 준비. 기절.
아, 이거 좀 위치가, 오케이. 역시 시우밖에 없다.
강신 얼고 끝나고 쓸게.
오케이.
하나 남았어. 거리 유지. 오케이, 얼고 준비.
어, 나쁘지 않은 딜컷이었다.
강지강 쓰죠?
안 시간 써?
오케이. 지휘 들어왔다.
미사일 막는 거 보고 쓸게.
<clears throat>
이거까지 맞고 마무리합시다.
와, 이제 두 번만 막으면 돼?
다음 거 안 막아도 될걸?
하도 걸레짝 돼가지고.
이번에 크앙님이 거기 좀 막아주세요.
내가 막을게, 딜에. 근데 군장 안 막아도 될걸?
아, 나 막을래. 아, 나 막을 건데?
그래.
아, 얘 70만이 안 되네. 좀만 더 잘하면 될라나?
아, 진짜.
아니.